안녕하십니까, 새생명 가족 여러분. 어, 오늘 칠월 칠일 속회 공과를 시작합니다. 어, 지난번 임원회에서 음, 칠월부터 마지막 금요일, 마지막 금요일은 연합속회로 드리고 첫째 주일과 세 번째 주일은 식사를 하고 속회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조금씩 회복되는, 회복하는 일들에 우리 힘을 다해 주시기를, 협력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가능한 한 속회 모임 시간에는 공과도 그렇고 또 서로 교제 나누는 것도 그렇고요. 아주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소홀히 하지 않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칠월 칠일, 음, 제목은 어린 시절의 예수입니다. 한 조건의 삶을 나누고요. 조용한 기도와 함께 찬송가 구십 장입니다. 대표 기도를 하고 오늘의 말씀을 읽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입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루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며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와서 <clears throat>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이 열두 살이 되었을 때 부모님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갑니다. 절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예수님의 부모가 순례의 무리에서 아들을 찾지 못하자 다시 성전으로 돌아갑니다. 예수님은 가족과 떨어진 사흘 동안에 성전에 머물면서 율법을 가르치는 선생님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아마 율법에서 성전, 선생님들과 이야기하는 그런 것을 부모가 아마 놓치고 그냥 출발했을 것입니다. 성전의 선생들은 어린 예수님의 지혜로운 그런 대답에 모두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첫째, 가정에서 바른 신앙교육을 받고 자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에서는 십삼 세 이상의 모든 남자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인 무교절, 유월절이죠. 칠칠절, 초막절을 예루살렘에서 지키도록 했습니다. 경건한 유대인 가정을 일찍부터 아이들을 데리고 성전에 올라가서 종교의식을 배우도록 했습니다. 해마다 유월절에 성전을 찾았던 마리아와 요셉은 열두 살이 된 아들 예수를 유월절 예식에 참여하게 했습니다. 예수님이 신실한 부모를 통해 바른 신앙교육을 받았듯이 성도의 가정에서도 부모의 신앙교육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도는 자녀에게 올바른 신앙교육을 시킴으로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바른 신앙을 물려주는 가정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혜가 놀라웠습니다. 유대인들은 친척, 친지들과 동행하며 예루살렘 순례길을 떠났습니다. 남녀가 나눠진 무리에 있던 예수의 부모는 서로가 아들을 돌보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다가 하룻밤이 지나서야 예수를 잃어버린 사실을 알았습니다. 오던 길을 돌아 성전에 다시 올라갔을 때 그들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의 선생님들과 하나님의 말씀에 관해 묻고 대답했는데 그의 예리한 답변에 모두가 놀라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의 집인 예루살렘 성전에 머물며 매우 만족해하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어린 예수님의 관심은 세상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말씀에 대한 지혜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세상 이야기가 아닌 성경 말씀과 신앙이 우리 대화의 주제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육신의 부모에게 온전히 순종하며 받드셨습니다. 몸과 지혜가 자랄수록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받으셨다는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가정생활에서 어떤 모습이었을는지 짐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 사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가족과 성도, 이웃들을 사랑하며 또한 그들에게서 사랑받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내가 먼저 사랑하는 것이 사랑받는 길입니다. 예수님이 주변 사람들을 존중하여 사랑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받을 수 있도록 타인들을 먼저 존중하고 사랑하기에 앞장서야 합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한 가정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신앙교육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가족의 일상적인 대화 주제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먼저 사랑을 베푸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먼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 행하기입니다. 우리 묵상 질문을 우리 함께 참 훈련되지 않은 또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그런 시간들인데요. 그러나 한번 실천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 가정에서는 어떤 신앙교육을 하고 있습니까? 한 번쯤 우리 가족들을 돌아보면서 또 함께 나누어질 그런, 또 들어봐야 할 그런 내용입니다. 어떤 신앙교육을 하고 있을까? 제일 첫째로는 예배의 훈련입니다. 참 중요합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또한 기도의 훈련이에요. 중요합니다. 또한 찬양의 훈련입니다. 이게 어려서는 있다가 그 다음부터 점점 점점 어, 제대로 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 잘 지켜나가야 할지입니다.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의 내용은 주로 어떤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내용이 하나님의 것인, 하나님 나라의 것인지, 어, 좀 이렇게 우리 생활에서 좀 벗어난 일이면 어, 쉽게 우리는 실증을 느끼고 그러는데요. 아, 우리가 의도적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말씀이 우리의 삶에 그 많은 부분들 어, 대화하고 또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보다 더 사랑받은 사람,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내가 노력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더 많이요. 더 많이, 더 많이 사랑을 베푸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삶에 적용하기는요. 자녀의 신앙과 인격 함양은 가정에서 신앙교육에서 시작됩니다. 이를 위해 날마다 가정예배를 드리십시다. 아, 참 바쁜 세상입니다. 어, 혼자 드리기도 힘든데요. 가족 식구들 모인다는 거, 또 조금 성장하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자, 참 지혜롭게 이 일들도, 아, 그러나 우리 함께 아, 기도해 주는 그런 모습들을 꼭 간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중보기도 서로 나누고요. 헌금 찬송하면서 주기도문으로 마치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들의 이 주제는 회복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과거에 내가 어땠는데 그것만 말하지 말고요. 어, 더 열심히 회복하는 우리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